마이크 상태 괜찮아요?
저희 이거 방송용 송출용 마이크로서 스피커는 나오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양주 동두천 경계지역 축사 악취 저감을 위한 협약식 사회를 맡은 경기도 북부환경관리과장 정감열입니다.
박수도 한번 해요.
어, 오늘 협약식 순서는 개회 및 참석자 소개, 어, 인사 말씀, 협약서 서명, 기념 촬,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협약식에 앞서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김대순 양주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다음 최용덕 동두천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인석 동두천 송내주공 이 단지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박재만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동철 경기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한식 양주시 농업기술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 다음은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기 우리
담당 국장이라서 생략했습니다.
담당 국장이라고 생략을 해. 네, 여기 담당하고 있는 우리 김건 국장이십니다. 그래요. 예, 뭐 편하게 하시죠. 예, 너무 의식적으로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제가 이 나, 이 남양 양주하고 이제 동두천 사이의 경계 지점에 이 악취 문제 때문에 십 년이 넘도록 분쟁이 많았다고 얘기를 들어서 십오 년 됐어요.
십오 년.
예, 그래서 제가 선거 때도 가봤고, 제가 선거 후에도 거의 세 번인 것 같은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가서 뭐 이것저것 많이 살펴봤는데, 예, 제가 있던 성남시도 그 복정동의 종말 처리장 때문에 그 주민들이 막 십수년 동안 고통받았는데 요즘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 악취 문제는 정말로 주민 입장에서는 정말로 심각한 피해인 것 같습니다. 특히 비 오고 저기압 때 심하, 심하더, 심하더군요, 보니까. 예, 아마 바람이 잘 안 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그, 우리 김인석 회장님도 투쟁 많이 하셨어요? 그래도 그건 조용한 것 같던데, 그래도? 좀 점잖으신 분들이세요? 저, 예, 어, 갔더니 확실히 냄새가 나긴 나더군요.
좋아서요. 좋아가지고.
그게 동두천에서는 제일 그래도 새로운 시가지인 거죠? 어, 인구도 한 사만을 넘는다 그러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악취 문제를 해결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지금 상태로 근본적인 해결은 결국 없애는 수밖에 없는데, 어, 그것도 생업이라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생업이라 쉽지 않고, 또 이 악취 발생의 그 축사는 양주인데 피해는 동두천에 입으니까 또 자치단체들 간에 상호 간에 협의가 좀 잘 안 되는 측면도 있어요. 어, 비용은 양주가 지출해야 되는데 혜택은 동두천에 입으니까. 예, 그런 점 때문에 이게 도에서 나서야 되겠다 싶어서 여러 차례 갔었습니다. 음, 지금 저는 이제 그 동네의 악취 문제를 그 해결하는 근본적인 방법은 결국은 그걸 다른 용도로 바꿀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걸 놔두고 예를 들면 악취가 발생하는 원인을 놔두고 그걸 아무리 완화하려고 한들 근본적인 대책은 못 되지 않습니까? 음, 결국은 저는 이제 그 해당 지역의 문제가 결국 남북 간 균형 발전 문제라는 시각에서 제가 좀 보게 됐어요. 에, 북부가 미발전 또는 저발전 상태이다 보니까 음, 토지의 효, 효용성이 좀 떨어지고, 에, 그러다 보니까 좀 산업단지나 주거단지나 이런 게 들어가면 좋은데 이제 축사로 이용되다 보니까 에, 고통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약간의 미봉책 측면이 있긴 해요. 어, 그래서 현재 상태로는 뭐 할 수 있는 최선책이고, 그래서 그중에 악취 원인이 좀 큰 몇 군데를 매입해서 없애는 걸로 하고, 저희도 지원을 좀 하고 또 일부 부담하고 해서 일단 단기적인 대책을 한번, 한번 해결을 해보고, 좀 장기적으로는요, 이제 양주시가 좀 관심을 가지시고 저희 도에서도 각별히 신경을 쓸 테니까 에, 양주시가 기획하는 대로 예를 들면 물류단지라든지 예, 그쪽을 좀 축사가 아닌 좀 다른 방식으로 개발하는 걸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좀 하십시오.
네.
음, 저희는 경기도 입장에서는 음, 균형 발전 차원에서라도 해당 지역이 좀 발, 예, 개발되길 바래요. 그게 또 동두천 주민들한테도 좋은 일이고 경기도 전체 발전을 위해서도 바람직하기 때문에 저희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양주시가 관심 갖고 있는 이제 물류단지 유치는 이제 수요가 있어야 되는데 네. 지금 현재는 물류단지 수요가 주로는 경기 동부 지역으로 막 몰려요. 예, 그 교통 요지이다 보니까. 음, 그래서 그쪽 지역은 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예, 기업들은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주민들은 반대를 합니다. 예, 뭐 교통난, 소음, 뭐 이런 것들을 좀 피해 우려를 많이 해서요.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그쪽을 조금 억제를 좀 하고 가능한 북부 지역으로 좀 옮기도록 저희가 행정적으로 좀 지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광주 일대는 광주 시민들도 그렇고 광주 시장님도 더 이상 이제 물류단지는 광주에 유치 안 하고 싶다, 막아달라 이런 입장이어서 저희도 그 입장은 또 확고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북부 지역으로 물류단지들이 이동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정을 해 나갈 생각이에요. 양주 지역이라고 우리 동두천시는 무관심하고 그러지 마시고 그쪽이 어쨌든 <laughs> 잘 말, 개발되는 게 예.
아, 좋아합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 같이 상폐하고 연결되기 때문에요.
그러니까요. 예.
같이 개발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힘을 좀 합쳐 주시고요. 어, 오늘 양주 시장님은 이제 약간의 이제 수, 어, 치료 문제 때문에 못 오셨는데 우리 김대순 부시장님께서 양주 시장님이 자주 말씀하신 대로 에, 그쪽 지역의 좀 개발 문제를 좀, 좀 적극적으로 에, 좀 애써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여튼 오늘 에, 요 협약하고 어, 특별조정교부금 집행이 좀 되고 어, 그래서 최대한 빨리, 네. 최대한 빨리 에, 좀 원인 제거가 될 수 있도록 같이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도의원님들도 오셨는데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에, 저희가 도의회하고 또 힘을 합쳐서 음, 양주 그리고 의정부 또 특히 북부 지역 지금까지 입은 피해들 그 억울함이 다는 아니겠지만 일부라도 해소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하고 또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은 양주시장님을 대신하여 어, 김대순 양주 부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어, 이승우 시장님께서 여의치 못해서 직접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양해 말씀 예, 부탁드립니다. 어, 시장님 말씀 제가 대신해서 전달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협약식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재명 경기도지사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저희 지역 박재만 위원장님 그리고 김동철 의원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희 시는 어, 시민 소통 공감을 목표로 해서 우리 양주시가 경기 북부의 중심 도시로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은현면 하폐리 지역은 그동안 농촌 지역으로 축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어, 농가가 많이 있었습니다. 국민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또 제공해야 된다는 또 생업 그런 측면에 있어서 육성을 하고 지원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비록 희망하는 농가들이 있습니다만 폐업을 해야 된다는 이런 상황에 조금 안타까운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근 지역인 저희 동두천 주민들의 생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 불가피한 결정이라는 측면을 잘 알고 있어서 특히 어, 도지사님께서 큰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도정과 뜻을 함께 하기로 저희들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축사 악취 저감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해주시고 또 지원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시도 앞으로 미생물이라든가 탈취제 공급 또 합동 지도단속 등을 통해서 악취 저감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우리 시 하폐리 지역이 도지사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향후 양주시와 동두천 지역이 상호 상생해서 발전할 수 있는 경기 북부 지역의 중심적인 어, 지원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어떤 국가 기반 시설이 어, 유치되는 계기가 될, 되기를 간절히 희망을 합니다. 그래야만 악취 문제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도지사님 그리고 도의원님 그리고 동두천 시장님 그리고 주민대표님 어, 모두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음, 오늘 특히 자리 마련해 주신 이재명 도지사님과 또 최용덕 동두천 시장님 그리고 주, 저희 양주시가 모두 함께 어, 이렇게 어, 동두천 시민들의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서 엠오유를 체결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또 경기 북부 지역에 대한 또 특별한 희생에 대해서 특별한 보상을 도정 시책으로 이렇게 채택해 주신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 깊은 존경과 경의를 표해드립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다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은 어, 최용덕 동두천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먼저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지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렇게 또 협조를 같이 해주신 우리 양주시장님, 또한 양주시 시민들도 감사드리고요. 우리 김동철 의원님인 박재만 의원님도 신경 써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이 악취 문제가 하루 이틀 아닌 십오 년이 넘었습니다. 동촌 시민에게 물어봤을 때 제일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일이 무엇냐고 물어본다면 일자리 창출이 아니라 저희는 악취 저감이 최우선이다.
그랬어요.
일자리보다 악취가 더 우선권이 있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꿈쩍도 하지 않은 것이 지사님이 이렇게 도정을 맡으면서 현장에 세 번씩 오신 도지사님이 없었습니다. 저도 행정을 하면서 모든 행정의 해답은 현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현장 행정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지사님께서 몸소 실천해 주셔가지고 이러나마 이렇게라도 협약식을 맺게 되므로 너무 반갑고요. 저희 시민들이 십오 년의 그 묵은 그러한 것이 아마 깨끗이 씻어낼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은현면 지역에 개발이 된다면 저희 동두천시도 환영합니다. 인근시가 개발되면 그 파급이 다시 옆으로도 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양주시 개발하는 거 적극 동참하고요. 그것도 양주시 하펠이나 우리 상패동은 인접해 있기 때문에 같이 개발되기를 바라는 거죠. 어쨌든 우리 뭐 지사님께서 더 고마운 것은 대한민국 역사상, 세계 역사상 미군 공여지가 반환하기 전에 먼저 사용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세계 역사에서 처음이라고 합니다. 알아봤어요.
미군 역사에서 처음이니.
예, 미군 역사상 처음입니다.
네.
그걸 우리 지사님께서 해결해서 우리가 그 공여지 삼분의 일 담쳐가지고 키를 받았어요. 자유롭게 우리가 들어가서 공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고맙고요. 저희가 시민들이 너무 많이 알려줘가지고요. 다 기대가 큽니다. 지사님이 이런 것은 현장 행정을 중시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요. 이번에 악취 저감은 이것을 기초로 해서 지속적으로 정말 폐업한다는 게 쉽지 않죠. 왜냐하면 그 축사다고 하시는 분들은 생계인데 그럼 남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대화 사업에 좀 도움도 줘야 될 것 같고 양주에서 할 때 저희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이 악취 저감은 큰 틀에서 보면은 개발이라는 거 아니면 안 되는데요. 개발이 경기도 한다 그러니까 저희도 적극 협력해서 결과적으로 그 지역이 싹 개발돼서 양주도 좋고 동수이 좋고 그런 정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지사님 이하 도의원님 그리고 우리 국장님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적극적으로 협조하신 우리 양주시 시장님 그리고 우리 부시장님, 양주 시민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인석 동두천 송내주공 이 단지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재명 지사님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그 주민들이 가장 힘들어할 때 찾아주셔서 또 저, 이렇게까지 관심이 많은지는 몰랐어요. 저희 동두천시에. 그래서 이 악취 문제는 저희가 입주 때부터 문제가 됐던 거라 십오 년 동안 굉장히 힘들어했던 거거든요. 주민이 이제 서울에서 이사 왔다가 힘들어하셔서 냄새 때문에 돌아가시고, 그래서 인구가 좀 늘어날 것 같으면 또 빠지고, 또 양주시 뭐 옥정지구가 또 생기면서 인구가 빠지고, 여러모로 좀 많이가 많이 낙후되어 있는 도시거든요. 근데 또 이재명 도지사님께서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우리 양주 시장님도 많이 옆에서 협력해 주시고, 그다음에 최용덕 우리 동천 시장님도 이 공약 세워서 이 악취 문제 해결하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많이 힘써 주시고, 어, 저 주민 입장으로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이 도의원님들도 옆에서 협력해 주시고, 여러모로 우리 시를 위해서 많이 노력해 주신 것 주민 대표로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감사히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우리 북부 쪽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올 여름에는 창문 열고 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
이상입니다.
다음은 박재만 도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참 이 경기 북부에 우리 중심 도시가 돼가는 이제 양주와 동두천에 이 악취 문제로 해서 이제 갈등이 좀 지사님 있었습니다. 이게 한 십오 년, 십육 년이 됐는데 정말 그 우리 이재명 도지사님이 당선되시고 진짜 수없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저희 이제 도시환경위원회도 많은 이제 그 문제를 제기했는데 정말 속 시원히 지금 해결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특조금까지 내려주시고 또 그렇다고 백 퍼센트 이 악취 문제가 뭐 해결되지는 않겠죠. 뭐 지형상으로도 양주 쪽에서 이렇게 바람만 불면은 이제 동천 쪽 그 시내를 관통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 우리 도지사님이 노력해 주는 것에 대해서 우리 양주 시민과 또 동천 시민들이 좀 더 현명하게 대처를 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리라고 저는 믿고요. 그래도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우리 그 이재명 도지사님이 악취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 그 양주 시민이나 동천 시민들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희도 최대한 양시가 좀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대책을 세우고 대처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동철 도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십오 년에 동두천의 고질적인 민원이었는데, 예, 도지사님께서 이렇게 또 나서 주시고 양주시에서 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우리 최용덕 시장님이 굉장히 아주 민원사항을 어떻게 해서든 해결하겠다고 계속 매달려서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또 양주랑 동두천은 형제 도시예요. 예, 지방자치에서 꽃은, 어, 양쪽이 서로 협력하는 그런 데서 또 발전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희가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돼지고기를 많이 먹으면 없어질까 했는데 그렇게 먹어도 안 없어지더라고요. 예, 어쨌든 좋은 계기가 오늘 됐고요. 오늘을 또 시점으로 해서 완전히 그 악취가 좀 해결돼서 동두천의 십오 년 고질적인 민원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끝까지 도지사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그래. 어, 그런데 요새 경기 북부에 경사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저기 칠 호선 연장
네네, 포천, 예,
예, 예.
예.
포천 결정이 나서
예타 면, 예,
예.
예타 면제로 결정이 나서 해결은 아니고 이제 수원이 떨어져가지고 섭섭해 하는데
예, 감사합니다. 그것도 해결해 주셔갖고.
네.
예, 수원 호매실 연장선 예, 그것도 거기는 이미 사실은 현금으로 한 오천억이 적립돼 있기 때문에 예, 다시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도 잘 나올 거라 그래요.
네.
그 길로 좀 해결을 해보고 일단 북부 지역에 포천으로 연장하는 게 사실 여기도 다 같은 이해관계가 있죠.
그렇죠.
네.
예, 거기 활성화되면 다 도움이 되니까 어쨌든 그것도 축하드리고 아까 캠프 모빌
예, 예.
예.
수재 방지 공사하는 것도 미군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는데 하여튼 뭐 어, 양, 의정부도 아, 의정부 아니라 동두천도 노력하고 우리도 노력하고 또 대통령께서 각별히 또 관심 가져주셨어요.
그러게요. 예.
제가 그 공개회의에서 대통령님한테 두 번씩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걸 또 반영하셔가지고 예, 국방부와 환경부가 예, 핑퐁하지 않고 예, 해결되는 길을 찾다 보니까 결국은 뭐 그 유례 없는 결정이 이루어졌는데 하여튼 동두천 시민들한테는 그것도 역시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에, 그건 그렇고 지금 이 축사들이 아직 좀 남아 있는데 거기를 다른 방식으로 개발하는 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음, 악취 발생을 좀 줄이는 현대화 사, 뭐 사, 사업이나 이런 거 지원은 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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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래요.
환경부를 통해서 저희가 농업기술센터에서 여러 가지 그 이엠이라든가 해서 여러 가지 그런 기술적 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음, 아마 도에도 현대화 사업 지원이나 이런 게 조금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검토를 같이 해보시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좀 요즘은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어, 좀 현대화하고 하면 사실 악취는 많이 줄어들 수 있는데 그거 한번 같이 뭐 연구해 보시죠.
네. 네.
여기 이 지역에 추가로 뭐 축사 허가가 나지는 않는 거죠?
네, 추가 허가는 없고요. 다만 이제 조금 이제 어, 폐업 희망하는 업체가 한두 개 정도 지금 고려 중에 있는데요. 그런 부분은 저희들 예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년도 예산으로 해서 좀 해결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럽시다.
저희가 아는 정보로 의하면요, 이렇게 이제 폐업 보상을 한다고 하니까, 아, 나도 이거 이렇게 업종 전환할까? 하는 이런 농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보상을 받고 그냥 업종을 전환하자. 뭐, 뭐 창고업이라도 하자. 그 창고를 지니까 옆에 사람들이 짓고 보니까요, 뭐 백 평에 백만 원 받고 해서 삼백 평 받으면 지면 삼백만 원 번대요. 그 그렇게 옆 하나하나 생기니까 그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창고업을 자주 하려면 그 은현 아이씨하고 동두천 다리가 빨리 생기면 더 빨리 전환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입니다. 왜냐면 그 교통이 더 좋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창고업을 자꾸 하려고 하는 거야. 가면 임대만 줘도 수입이 되니까.
백이십억밖에 안 들어가니까요.
음. <laughs>
그게, 그게 이제 백이십억 들어가는데 양주하고 반반 하기로 했어요.
어, 여기 양주시하고 동두천시하고 뭐 이 부분 문제는 논의 좀 하셨어요?
예.
그 다리 연결 다리 건설 문제는?
예, 그 부분은 예, 그 도비 지원돈 빼고 반분해서요. 서로 십이 합작해서 지금
예.
음, 음.
도에서, 예.
사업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논의가 좀 되면
도에서 저 지원해 주시면 올해 하고 내년에 착공할 계획을 하면 좋은데요. 내년에 좀 많이 주면은 빨리 착공해요. 저희가 매칭비 하면 매칭비도 다 못 대고 있어요. 정말이에요. 해줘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확실히 그 다리를 연결하면은
빨라, 빨라지죠. 빨라지죠.
빨라 빨라지는 건 맞을 텐데 그게 축사가 <laughs> 없어지는데도 도움이 될까?
왜냐면, 아니, 축사가 지금 우리 이번에 세 개 없어진다고 하니까 거기서 누가 한 집 더 지금 나왔어요. 한다, 한다고.
우리 최 시장님 말씀을 들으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면, 예, 예,
전화, 전화가 오더라고요. 저한테도 전화가 오고.
음, 그랬어요?
그 보상비가 어떻게 될까? 실거, 그러니까 감정가로 한다. 시설의 감정가. 그러니까 이제 털고 나갈까 하고 그 구십 몇 년도에 그때 그 구지역 때문에 열한 농가가 폐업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그건 저희가 별도로 한번 또 검토해 볼게요.
예. 예, 다리 공사만 하면 금방 없어져요.
네. 필요하긴 하겠더라고요.
예.
근데 그걸 도가 하는 게 맞는지 시군이 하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서.
네.
<laughs> 왜 이러세요?
도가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도 살림을 하시는 분이.
아니, 그래도 특조금을 좀 내려주시면 어느 정도
근데 어,
네.
양시에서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또 모색해.
그러시죠. 우리 의원님 그쪽 지역인가요?
네. 아니, 그건 이제 박태희 의원 지역이고, 저는 이쪽 이제 그 고급 광사동 있죠.
어, 어. 음, 의원님은 어느 쪽?
옥정.
저 동천이죠.
저는 한 개, 한 개 지역인가요?
동천인데 신시가지 아니고 두 개인데 구시가지 쪽이죠.
아, 두 개,
저희는.
아, 이쪽 아니고? 어, 어.
예, 예. 신시가지는 냄새나서 지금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러시죠. 어, 어쨌든 뭐 또 근본적인 대책은 또 만들어보고 일단은 미봉책이긴 하지만 음, 이거로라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예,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하시죠.
예. 예. 그럼요. 예. 예.
자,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증거, 증거 서류로 만들어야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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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중에 딴소리 못하게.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다음은 협약서 서명이 있겠습니다. 아, 지사님, 양주 부시장님, 동두천 시장님께서는 협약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기 앉아 있으면 되나?
우리 의원님들도 같이 그냥 서서 같이 하시죠.
네. 이걸 우리가 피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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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있.
협약서 서명은 총 삼 회로 앞에 놓인 협약서에 서명을 하신 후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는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오시죠, 일로. 예. 국장님도 일로 오세요. 예. 예, 예, 부장님.
요거 좀 비켜주시면 저, 아니 좀 뒤로 오십시오.
예, 예.
그냥 같이 서 계셔도 되지 뭐.
아, 그, 이걸 이렇게.
같이 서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예, 예, 예.
네. 네. 우리 회장님도.
저희도
네.
우리 요 주민대표님
주민대표님 계셔야죠.
네. 이건 뭐 증거를 만드는 과정이니까요.
예, 예.
인증. 네. 네.
지금부터 협약서 서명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현재 진행 중인 양주 동두천 경계지역 축사 악취 저감을 위한 협약은 동두천 생연 송내지구 주민들의 십오 년 숙원을 해결하기 위한 경기도 양주시 동두천시의 협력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오늘 협약을 통해 앞으로 동두천 주민의 악취 피해가 저감되고 양주 동두천시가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이게 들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이게, 이게, 이게 제 거예요, 이거.
들고, 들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제 겁니다.
예, 예.
각자 자기 걸 챙겨서 갖다 주세요. <laughs>
아, 그렇구나. 사진 하나 찍어야지.
네.
아, 이어서 먼저 협약 당사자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세 분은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세 분만 먼저
예.
협약서가 가슴 앞쪽으로 위치하도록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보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만 들고 다 같이 한번 찍겠습니다.
예.
세 분이서. 예.
아.
지사님 것만 들고.
네, 제가 무거우니까 같이 좀 들어주시죠. 네.
예. 자, 앞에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이어서 참석하신 내빈이
예.
네.
저희 같이, 예.
함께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놔두시고, 네. 저희 현수막 있었어?
내빈 여러분께서는 직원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 치워도 되고, 예. 그냥 두셔도 되고, 예. 자.
앞에 보시고요. 자, 사진 찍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네, 고맙습니다.
애쓰셨어요. 예.
동두천시 경계지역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축사 악취 저감을 위한 협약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그래요. 의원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찍어요?
아니, 아니.